자, 휘야휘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조금 무거운 주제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두 가지 문제를 이제 같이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버퍼난과 13055 딜러를 멸칭하는 단어인데요. 어떤 문제, 이 두 사이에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무엇이 원인이고 무엇이 문제고 그리고 어떻게 해결해 갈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13055가 뭐냐? 바로 스타크 어깨 마부, 그리고 30 액세서리 마부, 그리고 55 보조장비 마부를 말하는 거고요. 극강의 가성비 세팅을 한 유저를 이제 얕잡아서 부르는 멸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버퍼난이라 주로 목요일, 토요일에 일어나는 현상인데 극도의 버퍼 부족 현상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이럴 때는 유저들이 버퍼 교환을 하거나 아니면 지원금을 걸거나 하는 방식으로 버퍼난에서 벗어나려고 유저들끼리 노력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도대체 왜 이런 문제가 일어났는가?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매달 갱신하는 새로운 과금 요소, 그러니까 이제 creature, 나비 creature, 그리고 시브, 그리고 오라, 그리고 칭호. 매달 새로운 과금 요소가 나왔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방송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패키지 나오는 당일부터 놀리거든요. 왜 없냐, 왜 안 샀냐, 뭐 날먹이냐 놀리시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울며 겨자 먹기로 매달 패키지를 풀 10개 이상 구매하면서 전 캐릭터, 키우는 캐릭터에게 나비 creature, 시브 마부, 그리고 패셔니스타 오라, 이번에 딜 칭호까지, 버퍼 칭호까지 전부 다 구매했습니다. 하지만 그냥 평범한 유저분들은 다 캐릭 양성 게임이잖아요. 많은 유저가 매달 수십만 세라 이상씩 과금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당연히 부담스러운 유저분들이 속출하기 때문에 두 캐릭터에게는 투자가 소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버퍼에게는 더더욱 투자가 소홀해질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13055 딜러들이 많이 발생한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하고요. 또한 버퍼를 키우지 않거나 아니면 버퍼 투자가 소홀해져서 도태되거나 바칼 레이드를 가지 않고 개전을 가거나 이런 현상이 많이 벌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퍼 같은 경우에 기본 all 8증 이상을 보통 요구하거든요. 커트라인도 높은 편이고요. 현 레이드 메타상 딜러는 날먹이어도 묻어가는 게 가능하나 버퍼는 업혀가는 게 불가능합니다. 딜러는 한 명이 이제 약한 딜러라고 쳐도 나머지 세 명이 캐리를 하는 게 가능합니다. 버퍼 한 분이 멀쩡하면 나머지 세 분이서 쉽게 클리어 가능하거든요. 하지만 버퍼가 만약 엄청나게 약한 버퍼라면 딜러 3명에게 마이너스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버퍼 컷이 유독 높은 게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최근에 50만, 60만 버퍼로도 레이드를 가거나 바칼 레이드가 이제 버퍼가 많이 없다 보니까 낮은 버퍼로도 최근에는 가시는 듯 하나 파티원들의 반응은 싸늘할 수밖에 없습니다. 데미지가 안 나오면 본인 세팅이나 본인의 잘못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100% 버퍼 때문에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안 나와? 버퍼가 버프력이 약해서다. 버퍼 잘못이다. 100% 버퍼 잘못이다. 나의 잘못은 없다. 라고 묻어가기 때문에 덜린이 버퍼분들이 여쭤보시면 너무 낮게는 안 가는 걸 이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즉 지금 던전앤파이터에서는 보이진 않지만 위에 캐시템들을 얼마나 꼈냐에 따라서 first class, ranker 등급, 그리고 비즈니스 클래스, 일반 유저분들, 그리고 이코노미 클래스, 즉 1305가 존재하기 때문에 퍼스트 클래스는 1305를 만날 일 없는 급낮은 사람 취급합니다.
휘호.
두 번째, 시즌 초부터 버퍼 같은 경우에 파티 사냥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저도 파티 사냥을 엄청나게 했고요. 그런 버퍼 구조와 버퍼 자체의 재미 부재로 다량의 버퍼 소실 및 육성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사실상 버퍼는 하는 사람만 하는 클래스가 됐고요. 어느 순간 버퍼를 키우지 않으면 버퍼를 빼먹는 악질 모험단 취급이 돼버렸습니다. 버퍼를 키우려고 키우는 게 아니고 타의에 의해서 버퍼를 키우게 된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끼리끼리 가는 현상이 극도로 증가했습니다. 쩔도 교환, 파티도 교환, 레이드도 교환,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을 서로 차별하고요. 구인 스트레스로 인해서 명성컷을 걸고 버퍼 교환 파티를 만듭니다. 또한 여기서 그냥 교환만 하는 게 아니고 캐시 아이템을 가진 자와 안 가진 자 구별을 해서 가진 자끼리만 함께하는 파티가 극도로 증가했고요. 이 현상은 좋은 게 아닙니다. 더욱더 버퍼난과 13055를 멸시하는 현상이 더 가속화되며 딜러만 키우는 분이 버퍼 없다. 버퍼 이거 문제 해결해주면 안 되냐. 그러면은 야, 버퍼 아직도 안 키워? 넌 그냥 쓰레기구나. 그냥 접어. 어? 너 없는 게 버퍼 해결에 더 도움돼. 딜러만 키우는 애들 그냥 접어라. 접어. 이런 식으로 대우받고요. 그리고 본인이 왜 이렇게 약한 사람들도 파티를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다. 아니 그냥 가면 안 되냐. 엥? 1305? 어쩌라고 거지야. 그냥 접어. 어? 던파에 돈도 안 쓰는 게 그냥 접어라 접어. 라는 반응만 얻게 됩니다.
휘호.
그럼 무엇이 문제인가? 첫 번째, 극도의 지원금 및 각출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모두가 동등한 관계로서 함께 싸우는 파티 관계에서 용병을 구하고 지원금을 걸고 각출을 한다는 게 사실상 좋은 것은 아닙니다. 버퍼 유저 역시도 골드를 노리고 키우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왜 이 캐릭터를 키우냐에 대한 의미가 좀 떨어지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서로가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리스펙하는 분위기가 아니고 서로가 서로를 무시하고 헐뜯으며 다투는 분위기가 조성된다는 점입니다. 제가 이제 예시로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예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305다. 끝나고 짤비나 주셈. 오, 극혐. 냄새나네. 딜은 나옴? 그렇게 끼면? 크크크크크크.
그딴 거 없어. 충분히 깨. 크크크크. 인생 최대 업적이 던파인 새끼. 크크크크크크크.
자, 두 번째 예시입니다. 아, 나 존나 딜 안 나오네. 야, 라핀 버프력 낮은 거 왜 쳐넣었어? 어? 님도 부활 두 번 다 받았고 님 스펙도 구덱인데요?
휘호.
그리고 세 번째, 강제로 껴야 한다. 강제로 키워야 한다. 유저들의 부담감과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채홀, 정홀, 세라핌, 헤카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좋아서 키운 게 아니고 안톤 시절 때부터 레이드에서 버퍼난이 존재했었거든요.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키웠던 것도 있습니다. 최근에 버퍼 교환 파티를 저도 많이 했거든요. 근데 하지 않으면 제주도에 있는 돌하르방이 될 것 같은 걸 30분 40분 기다려도 버퍼가 안 와요. 그렇다고 지원금 걸고 싶지가 않고, 나도 열심히 던파를 하는 유저 중에 한 명으로서 좋아서 저는 뮤즈를 키우고, 좋아서 저는 세라핌을 키우고, 하고 싶어서 크루세이더와 헤카테를 하셨으면 좋겠는데 눈치 보여서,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 부담을 줄까봐 그걸 어떻게 도와주기 위해서 버퍼를 키우게 된다면 전 이게 올바로 된 캐릭터 육성 및 키우는 게 되는 건지 의문입니다.
휘호.
던파에서 제시하는 해결 방안이 무엇인가? 던전앤파이터는 뮤즈 등장을 통해서 버퍼난 해소와 13055의 고명성 유저의 딜러를 다량의 뮤즈 버퍼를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과연 아처가 단순히 도적 진각대처럼 사령술사 누나만 부르짖다가 찍먹하며 사라질지, 아니면 정말로 진정성 있는 진심으로 오래 할 롱런 뮤즈가 많이 나올지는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증폭 이벤트를 통한 버퍼 증폭 해소와 프리미엄 코인을 통한 종결 creature 보급, 플래티넘 엠블렘 공급과 뮤즈 패스의 좋은 질과 다양한 이벤트를 어떻게 제시하냐에 따라서 이 문제를 해결할 승부의 열쇠가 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휘호.
자, 이번 시간에는 던파의 무거운 이야기를 다뤄봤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좋은 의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시원하게 댓글 한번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이 너무나 궁금하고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모두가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즐겁게 던전앤파이터를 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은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휘바 휘바 안녕.